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아주 재미나고 어려운 그러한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돌을 살리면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흑돌을 살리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쉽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요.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두어서 흑을 살려야 될지 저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이곳에서 단수 치는 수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백도 단수를 당했기 때문에 연결을 해야 되는데 백이 이곳으로 두면 무조건 살기 때문에 왠지 이렇게 흑 두 점으로 키워서 백을 괴롭히고 싶습니다. 그러면 백도 때려내요. 그럼 지금처럼 이런 곳 하나 먹여쳐 볼까요? 이때 백은 가만히 여기 있는 흑돌의 활로를 메워가는 수가 좋아요. 뒤에서 단수 칠 수밖에 없는데 때립니다. 결국엔 이곳으로 들어올 수가 없어요. 자충이 되죠. 뒷수를 연결해야 되는데 지금처럼 막아버리면 이곳으로 들어올 수 없는 유가무가가 돼요. 이것은 흑이 모두 잡혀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에서 끊어가는 수 정답이 아니에요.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은 이곳에서 또 끊어가는 수를 생각하실 거예요. 자, 이곳에서 끊어가게 되면 백이 연결을 합니다. 그러면 흑도 이곳으로 하나 더 키워버리고 싶은데요. 먹어요. 뒷수를 줄이면 같이 뒷수를 줄여요. 먹여치기 하면 때려내고 못 들어오죠? 연결, 뒷수 줄임. 결국엔 여기 또 못 들어와요. 유가무가죠. 자, 그렇기 때문에 흑이 지금 단순하게 이 백쪽, 이쪽 안에서 공격하는 수는 정답이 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들이 어떠한 수를 생각하십니까? 여기서 두는 수를 생각하실 거예요. 자, 이곳 왠지 좋아 보이는데요. 여기서 백이 잘 둬야 됩니다. 백이 잘못 두면 오히려 백이 잡히게 되는데요. 자, 지금 이곳 끊어지는 데가 두 군데가 있죠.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백이라면 어느 곳을 연결하시겠습니까? 우선 여기서 연결을 하면 큰일 나는데요. 흑이 이곳에서 단수를 쳐요. 그럼 단수 당했으니까 연결해야 되는데 지금처럼 연결을 하면 이것은 오히려 백이 먼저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백도 여기서 잘 두셔야 되는데요. 여기선 이곳으로 연결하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돼요. 그러면 흑도 치중을 와야 되는데 백은 활로를 줄여갑니다. 이곳으로 먹여치기라면 때려요. 다시 한번 먹여치기 때립니다. 이곳으로 들어올 수가 없죠. 연결, 뒤에서 활로를 메워버리게 되면 결국엔 이곳으로 들어올 수가 없어 역시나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죠. 이 문제 무지하게 재밌긴 한데 어렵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여러분들이 전혀 예상하지 못한 그러한 곳이 정답이 되는데요. 바로 여길 먼저 연결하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그러면 이런 곳을 연결하는 건 지금처럼 두게 돼요. 이거 백이 먼저 잡히죠. 그래서 백 입장에서도 조금 더 까다롭게 두는 수가 하나가 있어요. 바로 어디냐면 이렇게 활로를 바깥에서 메워오는 수죠. 자, 여기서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곳에서 두는 거는 여길 연결하는 순간 유가무가로 흑이 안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흑이 엄청난 수를 하나 발견하셔야 되는데요. 사실 이 수 발견하기 정말 어렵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되는 것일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렇게 일선까지 메워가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자, 백이 만약에 이곳으로 단수를 쳤다. 그러면 이곳을 끊어가는 수가 있죠. 자, 이곳을 연결할 수가 없습니다. 이 돌 먹어야 되는데 지금처럼 두게 돼요. 여기 있는 흑돌을 살릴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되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도 왠지 이런 곳을 이렇게 연결하고 싶은데요. 이땐 급소를 치중 가는 수가 있어요. 그럼 결국에는 여기 있는 돌을 단수 칠 수밖에 없는데 흑이 이렇게 뒤에서 단수 치면 이 돌을 연결할 수가 없죠. 모두 잡힙니다. 자, 그래서 백도 이렇게 잡으면 흑이 결국엔 여기 있는 백 두 점을 먹을 수 있게 돼요. 이것은 흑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